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 구월 사 주차 업데이트 설명 영상인데요. 마찬가지로 별거 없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월드 던전 하나가 생겼는데 케플리샤의 마법구슬 어제 설명 영상을 올려드렸고요. 수요일과 목요일 아홉 시 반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이십오 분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오늘이랑 다음 주 수요일, 목요일 요렇게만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고, 방식은 무너지는 섬이랑 비슷한데 뭐 직접 해봐야지 어떤 방식인지 알겠죠. 일단은 그런 게 나왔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월드 서버 이전이 구서버에서 오픈이 될 거예요. 이십사 일 내일입니다. 밤 여섯 시부터 이십오 일 밤 열한 시까지 하루 동안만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되고요. 기르타스 서버 같은 경우에는 서버 내 이전이 진행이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로 몹리덕이 드디어 추가가 돼요. 피브이이 reduction이 계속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 모르다가 이제 스탯창에 드디어 보이네요. 제가 몹리덕이 십오였네요. 별로 안 궁금했던 거 알게 돼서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오만의 탑 보스가 이제 원래 인형, 마법 인형을 드랍하는 게 있습니다. 마법 인형 쪽에 보면은 뭐 리치나 나발, 시어, 아이리스, 뱀파이어, 머미로드 뭐 이런 애들을 드랍할 수 있게끔 했던 이벤트가 있었는데 해당 이벤트가 정규화되어서 매일매일 나온다고 하네요. 근데 뭐 월드 사냥할 때 마법 인형 떨어지는 걸 못 봤어가지고 드랍률은 완전 개똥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나온 업데이트 관련 내용은 끝이고요. 뭐 상점에 패키지 같은 게 나오기는 했습니다. 물론 예, 맨날 나오는 거 그냥 설명 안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는 이게 끝이고요. 어, 언제쯤이면은 좀 유저가 바라는 편의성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해 줄지 정말 걱정이 좀 많이 되네요. 그래서 이번에도 뭐 별다른 업데이트 없고 그냥 끝났고요. 참고로 제 머리통 위에 지금 기사 이가 달려 있는데 어제 미션해서 클리어 했습니다. 미션 클리어 해가지고 기사 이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해서 그냥 받아서 달고 있고요. 명중 일 더 올라갔네요. 갑자기 배 아프게 해드려서 죄송하고요. 영상 마무리 할게요. 감사합니다.